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첫 번째 시간이에요. 기도는 예수님께 배워요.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년부 친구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하루를 지켜보려고 해요. 예수님, 예수님은 과연 어떤 삶을 사셨을까요? 먼저 예수님은 회당에 가셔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여러분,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십시오. 천국이 가까웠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귀신 들린 자가 찾아왔어요. 예수님은 그 귀신 들린 자도 그냥 보내지 않으시고 귀신을 내어 쫓아주셨어요.
당장 그 사람에게서 나가거라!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그 후에는 베드로의 장모가 병에 들어 아파 누워 있는데 그곳에도 찾아가셔서 예수님은 고쳐주셨어요.
여자여, 일어나라. 네가 치료받았느니라.
예수님은 하루 종일 말씀을 가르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내어 쫓으시고 병든 자를 고치셨어요. 어느덧 해가 저물었죠. 해가 저물었지만 여전히 귀신 들린 자들, 병든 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눈먼 자, 앉은뱅이, 문둥병자, 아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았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그들을 모른 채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그들을 고쳐주셨죠. 그렇게 예수님은 모두를 만나고 나신 후 들어가셔서 주무셨어요. 아마도 매우 피곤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매우 늦은 저녁이 되어서야 끝이 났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음날 새벽 일찍이 일어나셨어요. 예수님은 왜 일찍 일어나셨을까요?
기도하러 가야겠다.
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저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도록 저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이른 새벽, 아주 아주 조용하고 한적한 그 시간에 일어나셔서 기도하러 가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나요? 예수님이 왜 기도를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못하시는 것이 없으신 분이신데 기도를 왜 하셔야만 했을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해요. 하나님을 많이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우리는 기도를 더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인 거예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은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 기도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